내 집이 공적인 공사를 하다가 금이 갔어요. 여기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고 어떻게 이거를 튼튼하게 해줄지는 생각 안 하고 이 문제 종합대책을 세워가지고 뭔가 시와 교통공사와 시공업체가 협의를 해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안전하게 주민들이 만족할 만큼 이 보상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? 네. 이걸 어저께 발랐답니다.
네, 어저께 와서 임시방패로 이렇게 발라놓고 의원님 안 나오셨으면 이거 안 발랐어요.
맞아요?
자기 부모님들 산다 하면은 이렇게 놓겠습니까?
내가 볼 때는 공격적으로 왜 문제가 되는지 우리 사상구청이 더 발견해가지고 교통공사하고 부산시하고 에스케이한테 공격적으로 민원을 제기하고 해야 되는데, 자, 지하철 공사가 이천이십오 년에 끝납니다.
없거든요. 네. 그냥 살아야 되겠습니까? 응?
이 지하철 완공될 때까지 여기서 살고 계신 국민들은 그 삶도 하루하루가 중요한 삶 아닙니까?
너무 힘들어요.
참아라 참아라. 하루하루도 굉장히 소중한 삶이에요. 근데 언제까지 해줄게 참아라. 이것 때문에 다 참고 나가는 겁니다. 이런 자기 집 앞에 있는 민원 하나 아무도 안 챙겨주고 있다가 사람을 더 투입을 하든 집중적으로 공사를 해서 빨리 이거를 덮을 수 있도록 더 투입을 하세요. 안전한 가운데 속도를 낼 수 있도록 방법을 연구해서 나한테 갖고 오세요. 응? 내가 처리해야지. 왜 우리 지역 주민들이 고생하십니까?